자, 우리 하온이의 홍시 먹방. 자, 우리 홍시를 먹어볼까요? 자, 이게 홍시가 이제 전남 나주에서 왔고, 어? 코가 보이네. 일단 먹고 닦아줄게요. 한번 먹어볼까? 자, 하온이 어때? 자, 하온이 맛있어요? 아니, 한 입 더? 음, 맛있나 본데? 자, 우리 하온이가 홍시를 먹고 있습니다. 자, 맛있는지 계속 입을 대요. 손가락도 지금 이제 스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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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물. 슝슝슝슝슝. <laughs> 자, 에? 아이고, 하온이 맛있어요? 아마 이거 하온이가 손으로 처음에는 껍질을 뜯더라고요. 어. 그래서 얼른 뺏어서. 니요? 야, 우리 하온이가 홍시를 이렇게 잘 먹다니. 자, 하온이 잠시만 기다려봐요. 자, 조금 더 빛이 있는 곳으로 가자. 일로 와봐. 하온이 일로 와봐. 아이고. 아, 일로 와보세요, 하온이. 네, 한 번 더 먹을까? 주주주주주. 아, 아, 어? 또, 아, 맛있어. 자, 우리 하온이가 좀 마, 맛이 있나 본데. 아이고, 아이, 코를 좀 닦고 먹자고. 아이, 코를 좀 닦고 먹자고. 하온아. 아이고, 세상에 한 손에 카메라를 들고 코를 닦으려고 하니. 자, 일단은 우리 홍시. 자, 가자. 온다.
하온아. 안 돼? 예? 예? 아, 이렇게 잘 받아먹을 줄이야. 근데 제가 먹어도 지금 홍시가 맛있더라고요. 이 홍시. 하온이 다 먹었어요? 음, 다 먹었나 보다. 자, 잠시나마의 홍시 먹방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금 홍시가 그리운지. 하온아, 홍시 맛있었어요? 자, 이제 구 개월, 구 개월. 어디야? 저 구 개월인데 키, 몸무게, 머리 크기 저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. 예. 근데 요즘 날씨가 추워서 자주 나가지 못해요. 이따가 또 한번 산책을 하면서 어그? 산책을 하면서 조금 더 기분 전환도 할 겸 우리 코도 좀 닦아주고, 어? 지금 기저귀 갈아주고 로션을 발라줬더니 어이구 아이고 그냥 어기? 어기? 아, 깜짝이야. 김하온, 김하온, 김하온. 아차. 자, 이제 하온이하고 친해지고 있습니다. 이제 형이랑은 좀 많이 다른데, 아, 어떻게 이렇게 첫째랑 다를까 이런 생각 드는데 은근히 매력이 있어. 은근히 매력이 있어. 또 다시 홍시에 달려오고 있어 이거. 유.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. 주주주주. 아가. 아, 저 코 닦고 싶다. 코 닦고 싶다. 코 닦고 싶다. 코 닦고 싶다. 실패. 코 닦고 싶다. 코 닦고 싶다. 코 닦고 싶다. 아, 또 실패. 코 닦고 싶다. 코 닦고 싶다. 코 닦고 실패. 아, 코 닦는 걸 피하는 하온이. 와, 너 이럴 때면 엄청 날렵하구나. 아, 저 코 닦고 싶다. 닦고 싶다. 닦고 싶다. 닦고 싶다. 어? 짜잔. 우와.
닦았다. 드디어 닦아내긴 했는데.
엄마.
어, 엄마 했어요. 엄마. 요즘 간단한 단어 정도는 엄마, 아빠, 형에 따라서 하는데. 하온아, 이거 다 먹었어요? 다 먹었어? 아, 또 저 코. 저 코가 문질러. 이제 혼자서도 잘하네. <coughs> 어? 어? 벌써 졸려? 너 낮잠. 근데 하온이가 낮잠을 많이 안 잤단 말이죠? 너무 많이 들어갔어. 오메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그래, 옷 빨자. 옷도 빨고. 자. 자, 이제 하온이 다 먹었나봐요. 하온아, 요거 가지고 놀아. 자, 하온아. 자, 신기하게 더 높은 곳으로 보내면 보낼수록 더 욕망이 차오르는 것 같아요. 으. 자, 점점 점점 점점. 자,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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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안 돼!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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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. 자, 또 아쉬워. 아니야, 아니야. 안 돼. 이걸로 난장판을 만들어 놓을 거야. 안 돼. 매번 치우고 도망다닐 수 없어. 자, 평소에는 그래도 이렇게 웬만해서 하려는 거 다 해주는데, 자, 자, 오늘은 또 홍시를 뚫어봤습니다. 자, 자, 물티슈 갖고 놀아. 자, 갖고 놀아. 물티슈는 안 갖고 놀고 다 치워버리네. 뽑는 걸 좋아하는 우리 또 하온이. 저지레 하온이. 자, 잠깐. 안 돼! 안 돼! 이 악동 같은 미소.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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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온이 안 돼! 하온이 안 돼!
자, 얼른 제가 먹어 치워버리겠습니다. 저 홍시, 오, 밟고 일어서려고. 자, 물티슈를. 안 돼! 안 돼! 악동의 미소를 봤다. 아야! 휴대폰을 떨어뜨리다니. 에이, 안 돼! 자, 우리 하온이의 숨소리가. 약도 얼른 먹고 낳자. 안 돼! 또 한 번. 자, 여기까지 멈추겠습니다. 자, 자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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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자, 홍시 먹방은 자, 여기서 끝!